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기후변화 꼭 알아야 할 진실 강의를 맡게 된 정종호라고 합니다. 저는 1995년부터 기자 생활을 시작했는데요. 그동안 과학과 기후변화 관련해서 관련된 취재를 계속해 왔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 기후변화를 읽다인데요. 2017년에 제 남태평양 도서국가를 취재를 하고 왔는데요. 왼쪽에 있는 사진은 여러분도 아마 뉴스에서 많이 보셔서 기후변화의 상징적으로 떠오르는 나라인데요. 투발루입니다. 그 사진 한번 보시죠. 보시면은 거의 바다하고 같이 해수면이 거의 비슷하죠. 바다하고 거의 수평을 이루고 있는 그런 나라입니다. 오른쪽은 사이클론이 닥쳤을 때 통가 왕국의 그런 폐허가 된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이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 기후변화 관련해 가지고 사라지는 섬이라는 책을 하나 썼는데요. 투발루 이야기가 중심적인 그런 어떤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제일 위에 있는 사진을 보시면은 그 남태평양에 이제 해가 지고 있는 모습인데요. 6, 7살 새 아이가 정말 야자나무를 타고서 그네를 타고면서 막 즐겁게 놀고 있는 그런 어떤 모습인데요. 과연 이 모습을 20년 뒤에도 볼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을 때 상당히 좀 우울했습니다. 투발루의 수도는 이 푸나푸티라는 곳인데요. 푸나푸티의 평균 해발 고도는 2.2m에 불과합니다. 아까 제가 지구 기후변화 지표에서 바다 해수면이 매년 3.3mm씩 상승한다고 그랬었죠. 그러면 그게 한 10년, 20년 되면 2.2m는 금방 차오릅니다. 그러면 이 투발루나 나라는 잠길 수밖에 없는 거죠. 어떻게 해볼 수가 없습니다. 거기다가 그러면 이렇게 높은 벽을 쌓을까요? 불가능하겠죠. 투발루 정부는 해수면이 매년 약 0.5cm씩 상승하면서 30년이나 60년, 그러니까 2050년 정도 되면은 투발루 국토 대부분이 잠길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여기서 우리가 좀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뭐냐면 기후변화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투발루는 인구가 12,000명밖에 안 됩니다. 그리고 국민소득이 $1,000가 넘지 않을 거예요. 가난한 나라 중에 하나인데 소박하게 그래도 그 속에서 잘 살고 있는 나라 중에 하나입니다. 기후변화는 이산화탄소 농도가 짙어지면서 발생하는 현상인데, 투발루가 이산화탄소 배출 책임은 전체적으로 보면 0.01%밖에 안 됩니다. 거의 책임이 없는 거죠. 근데 미국은 29.64%, 유럽연합은 27.06%가 이산화탄소 배출에 책임이 있습니다. 돈이 있는 부유한 나라들은 실제로 자기들의 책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기후변화는 전혀 문제가 없고, 정말 가난한 나라, 정말 기후변화에 전혀 책임이 없는 나라는 오히려 정말 나라까지 이를 정도의 그런 어떤 유전무죄, 무전유죄라는 이 정말 오래된 그런 키워드가 적용되는 좀 안타까운 그런 어떤 상황인 거죠. 실제로 마티아 토아파 투발루 총리 대행을 제가 인터뷰를 했었는데요. 그 당시에 이 총리는 기후변화는 우리 생존과 직결돼 있고 기후변화 위험성을 경고하고 여러 나라 지원을 이끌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나서겠다, 뭐 그런 식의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투발루 혼자만으로는 전혀 해결 불가능한 것이죠. 두 번째는 피지입니다. 피지는 남태평양에서 가장 큰 섬 중에 하나인데요.
제일 위쪽에 보면은 바로 이 바다에 자라고 있는 맹그로브입니다. 맹그로브는 우리나라에서는 볼 수가 없고요. 남태평양 도서국가에 보면 자주 볼 수 있는데, 이 맹그로브가 사실은 여러 가지 역할을 합니다. 생태계를 보호를 합니다. 왜냐하면 바닷속에 뿌리가 있어가지고 물고기들이 와서 안식할 수 있는 그런 안식처를 제공하고요. 그리고 홍수라든가 이런 게 있었을 때 이 나무가 둘러싸가지고 홍수를 방어해주는 역할을 하는데, 피지는 요즘은 뭐 그 개발을 위해서는 뭐 자연쯤은 쉽게 생각하죠. 개발을 위해서 이 바닷가에 있던 맹그로브를 다 베버린 거죠. 다 베버리다 보니까 피지의 수도인 수바하고 난디는 상당히 큰 피지 도시인데 이 두 나라에서 매년 홍수가 벌어져가지고 아주 홍역을 치르고 있답니다. 그 맹그로브의 역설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는데요. 그리고 두 번째 사진을 보시면 역시 피지도 해발 고도가 낮습니다. 바다하고 거의 인접해 있는, 거의 뭐 바다 길을 산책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피지 난지 타운을 보면 2011년 해수면이 1900년보다, 그러니까 100년 전보다 25cm가 상승했습니다. 25cm면 상당히 많이 상승한 거죠. 그래서 2030년에는 1900년보다 거의 70cm 정도 높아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피지에는 남태평양 대학이 하나 있는데 거기에 피터라는 박사와 인터뷰를 했었는데요. 이분은 기후난민이라는 이야기를 강조를 했습니다. 말씀드렸듯이 이미 투발루 등의 경우 인구가 줄고 있고 이주가 시작되고 있다. 호주와 뉴질랜드, 피지 등이 지금은 이들 국가의 이주를 받아주고 있는데, 받아주죠. 왜냐하면 많지 않기 때문입니다. 근데 과연 앞으로도 그럴 거라는 부분을 보면 회의적이다. 왜? 12,000명이 과연 다 한꺼번에 이주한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뉴질랜드라든가 이런 나라들 받아줄 수 있을까요? 그건 회의적이라는 거죠. 그 다음에 통가 왕국입니다. 이 통가 왕국인데, 통가 왕국도 남태평양에 있는 건데, 그래서 150개의 작은 섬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실제로 사라진 섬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통가 왕국의 가장 큰 비극은 사이클론과 엘니뇨입니다. 사이클론은 우리나라의 태풍이죠. 그러니까 인도양에서 불면 사이클론, 태평양에서 불면 태풍, 그리고 대서양에서 불면 허리케인, 열대성 저기압인데, 이 사이클론이 상당히 강해지고 있습니다. 보통 카테고리 1에서 5까지인데 보통 카테고리 3 이상의 사이클론 별로 없었는데 2014년에 사이클론 이안이 통가 왕국을 덮쳤는데요. 그때 카테고리 등급이 최고 등급이 5등급이었습니다. 그래서 하이파이섬이 완전히 초토화가 됐고요. 거기에다 엘니뇨까지 같이 겹치면서 심각한 가뭄을 초래했죠. 통가 왕국의 마누 차관과 인터뷰를 했는데요. 해발 고도가 낮은 통가 왕국 여러 섬이 잠길 가능성이 없지 않다. 통가 왕국은 이들에 대한 이주 정책도 고민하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실제 한번 보시죠. 이게 통가의 어떤 한 매체의 사진이 실린 겁니다. 자, 왼쪽에 보면 2012년이죠. 이 모노아페 섬인데요. 보면은 모래 해변하고 섬이 있죠. 섬이 보입니다. 2015년에 줄어듭니다. 2019년에 더 줄어들었고, 2012년에는 더 줄어들었고, 2014년에는 사라져 버렸어요. 해수면이 상승하면서 없어져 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150개 섬으로 이루어진 통가 왕국인데 이런 섬들이 한두 개가 아니라는 것이죠.